승객 여러분 안녕하세요, 헌팅입니다. 이번에 해볼 게임은 카 드라이빙 시뮬레이터. 자, 이번에는 현대 자동차의 싼타페를 가지고 왔습니다. 요즘 이제 지티에이 파이브에서는 신형 싼타페를, 그리고 시티카 드라이빙 시뮬레이터에서는 싼타페 씨엠을 다루게 되었는데요. 우선 이 싼타페 같은 경우에는 이 점 사 리터 세타 엔진을 장착하고 있습니다. 바로 차량 세팅을 하고 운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색상은 회색으로 하고요. 그리고 변속기는 수동 변속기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에이비에스는 잠그면 잣대니까 안 잠그고요. 자, 바로 게임으로 들어가서 이 차량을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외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싼타페 같은 경우에는 퀄리티가 차량 외관 자체는 참 똑같이 만든 것 같으면서도 아닌 것 같으면서 좀 이질감이 많이 느끼는데, 뭐 아무튼 무료 모드 치고는 상당히 준수하긴 한데 저번 쏘나타에 밀려서, 어, 좀 별로인 느낌이 들어요. 자, 그래도 뭐 구형 싼타페, 어, 언제 몰아볼 수 있겠어요. 이 정도면 감사하게 생각을 하도록 해야겠죠. 자, 뒤태는 보니까 뭔가 현대 글자를 박은 게, 아, 우리나라에서 볼 수 있는 그런 글자 형태가 아닌데 거의 보면은 옛날 포니에 달린 현대 그 글자 아니에요. 어, 그런 것 같아 보여. 그렇다는 건 이 싼타페가, 잠깐만요, 내부를 한번 볼게요. 자, 일단 내부를 둘러보면요. 아, 계기판을 보니까 속도계가 백사십? 아니, 마일이잖아. 그렇다고 이 차는 북미형 산타페인 건가? 어쩐지 차가 좀 적응이 안 되는 느낌이 들었다 했어. 자, 북미형 산타페요. 하긴 이 점 사 리터 가솔린 엔진을 다는 경우가 흔치도 않고, 무엇보다도 보니까 엔진을 보니까 이게 북미형에 달았던 그런 엔진이더라고요. 이번에는 북미형 싼타페 씨엠을 한번 몰아보는 시간을, 어, 가져보게 되었다, 뭐 이거고요. 내부를 한번 계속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우선 내부는 보니까, 어, 화이트 디자인인데, 저는 개인적으로 화이트는 그닥인 게, 특히나 에스유브이잖아요. 그럼 험지를 갔다 오다 보면은 막 모래가 많이 묻을 거 아니에요. 모래나 흙이. 그러면 이런 화이트 시트에는 아주 쥐약이란 말이죠. 자, 그리고 여기 밑에 기어봉을 보면, 기어봉 어디 갔니? 어? 돌려줘요, 내 기어봉. 보니까 자동 변속기를 선택해야지 기어봉이 달리는 식이더라고요. 이게 보니까 기어봉 애니메이션이 움직이는 형태인데, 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진짜 퀄리티가 좋네요. 계기판이랑 뭐 이런 계기판 기어봉 이렇게 움직이는 걸 보면은 거의 수준은 저번에 예전에 몰-, 몰았던 케이 파이브 지티 수준? 아무튼 마음에 드네요. 이쯤 되면 운전할 맛 나겠네요. 그리고 이번에는 자동 변속기를 그냥 운행을 해야 될 것 같은데, 이게 수동 변속기를 하면 기어봉이 없어지니 좀 리얼리티가 떨어지잖아요. 아무튼 뭐 이번에는 이 상태로 한번 드라이브를 해보도록 할 거고요. 자, 바로 제로백 최고 속도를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안전벨트 풀고, 푸는 게 아니라 잠그고, 그 다음에 파킹 브레이크 풀고, 그 다음에 라이트 켜고, 기어 D단 놓고, 자, 출발해보도록 할게요. 삼, 이, 일, 시작! 자, 일단 가속도는 보니까 육십 킬로미터까지는 금방금방 속도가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. 자, 그리고 역시 이제 굉장히 다른 승용차에 비하면 무거운 차량이 그런지 오르막길에서는 살짝 속도가 줄다가 평지로 오니까 다시 속도가 오르고 있죠. 자, 여기서 한번 시점을 좀 바꿔보도록 할게요. 자, 조수석 시점, 그 다음에 삼 인칭 시점. 자, 쭉 가다가 여기서 앞면, 조금 비스듬한 면 해가지고 한번 봤어요. 자, 잠깐 뭐 시점을 바꿔보니까 속도가 순식간에 이백이십까지 올라가네요. 어, 이게 이제 그 차량 선택란에 있는 카탈로그 기록으로 보면은 최고 속도는 한 이백십오까지거든요. 근데 여기서는 최고 속도가 그냥 이백삼십을 넘어가고 있고 이백사십에 다다르고 있네요. 네. 야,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. 음. 자, 이백사십오까지 가고 있고, 뭐 이쯤 되면 이백오십 킬로미터는 금방 가겠는데요. 음. 이백오십 킬로미터는 금방 갈 것 같고요. 어, 이백오십 킬로미터 통과. 자, 다시 내리막길 만나가지고, 어, 이백오십오. 아, 이거 잘하면은 이백육십까지 갈 것 같은데, 이제 여기서 좀 속도를 줄여야 되거든요. 어, 안 줄이면요 잣되거든요. 어, 여기서 커브가 있어가지고 그래요. 자, 일단 이백오십오까지 뭐 가는 걸로, 어, 분명히 됐고요. 어, 여기서는 보니까 이제 이 싼타페가, 어, 누가 몰래 개조한 건지는 뭐 모르겠지만 아무튼 창 성능이 엄청 좋게 나왔어요. 상당히 내가 생각했던 것, 것보다. 아무튼 얘도 생각보다 미친놈이네요. 네. 자, 일단 뭐 잘 봤습니다. 어. 아씨, 아씨, 또 늦잠을 자가지고, 씨. 아니, 그리고 알림도 왜 안 울리는 거야? 아, 이거 진짜, 아, 씨, 유로트럭 적당히 해야 되는데, 아, 맨날, 씨, 씨, 출근하고 유로트럭을, 씨, 거의 밤새도록 하니까 이꼴라지. 아, 또 나쿤 이 부장 이놈이, 씨, 이 새끼가 진짜 나한테 존나 지랄할 텐데, 아, 우선 시동부터 켜자. 아, 아니, 이 차도 똥차라서 이거, 씨, 예열도, 어, 오지게 해야 돼. 어우, 날씨 춥다. 어우, 씨, 장갑부터 껴야지.
아, 차를 바꿔야 되는데 바꿀 돈도 없고, 참. 차도 요즘 더럽게 비싸고, 무슨 씨 옛날 쏘나타가 이천, 이천만 원 하던 시절이 그립다 그리워. 지금 뭐 쏘나타가 삼, 사천 하고 씨. 막 그러네. 아, 참 차도 더럽게 비싸. 어. 아, 아직도 예약이 안 끝났어? 아, 진짜 바빠 죽겠는데.
잠시 후.
아, 이제 열 들어왔나. 틀고, 어. 자, 기어 D단을 놓고 안전벨트 매고 파킹 브레이크 풀고 핸들 이빠이 출발. 어, 빨리 가야지. 어. 와, 씨, 이 눈이 얼마나 내린 거야? 아, 거기에다 이씨 오늘 그, 어, 블랙 아이스도 많다고 해서 조심하라고 하는데 역시 사람들이 또 안전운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어, 느긋하게 운전하네. 예. 자, 빨리 가자. 오우, 야야야야. 어우, 저 아저씨 갑자기 무섭게 나한테 달려오는 느낌 들지? 어우, 미쳤어. 오케이, 나이스. 아, 운 좋게 파란불이야. 어, 파란불인데 잠깐만. 좌회전한다고 참, 어, 저기 이렇게 멈추고 있네. 아, 빨리 가야 되는데. 안 그러면 나부장님 나보고 오늘, 어, 뭐 짐 빼라고 할 텐데. 아니, 짐 빼는 게 아니라 그 전에 탈모인 맞아서 죽을 수도 있겠다. 이거 어떡하냐. 아, 차가 또 꽉 막혀버리네. 어. 역시 차 많은 나라답게, 어, 항상 차가 그냥, 어, 안 보이는 날이 없어, 이렇게. 예. 어우, 진짜. 야, 씨, 또 각 잡았다고 보행자들 또 이렇게 건너는 거 보소. 어우. 아, 빨리 좀 가요. 날 새겼어, 날 새겼어. 어, 그래도, 어, 저, 저분은, 어, 어, 내 취향이니까 비켜줘야지. 어, 아, 역시, 가세요, 가세요. 네. 아, 참. 언제쯤, 어, 나도, 아이고, 야야야야, 어우, 씨. 아저씨! 아, 진짜. 차도 좋은 거 보면서 말 많네. 여기서 좌회전, 아니, 좌회전이 아니라 우회전 해야지. 네. 우회전 해야 되니까 여기서 우회전하고. 어이어이.
참, 이쯤 되면 여기에 좀 횡단보도 설치해주면 안 되나? 아, 참. 사람들이 막 건너니까 빨리 갈 수가 없어. 야, 이쯤 되면 그냥 걸어가는 게 더 빠를 수도 있겠다. 아. 와, 여기 길 오는 거 봐. 진짜 장난 아니다. 장난 아니고. 그런데, 아, 또 차들이 또 더 많아지고 있어, 이거. 어허, 또 주차 자리도 못 찾아가지고, 이거. 아니, 잠깐 주차하려는 거야, 말려는 거야, 저 아저씨는? 보자. 참, 이 동네 사람들 참 운전 더럽게 못해요. 진짜 더럽게 못해. 자, 출발. 아, 좀 빨리 좀 갑시다. 자, 여기서 쏙 빠져나와야지. 자, 여기서 밟고, 어, 좀 가다 보면 이제 회사가 나올 텐데. 예. 와, 씨. 이거 이번 주 내내 비 온단다. 어, 네. 아저씨 고마워요. 아, 여기서 좌회전. 어우, 되게 미끄러워. 먼저 갈 거예요, 말 거예요? 먼저 가! 어, 진짜. 확실하게 갈 건지 말 건지 고민해야 되는데 가다 말다 그러고 있어. 아. 자, 여기서 우회전. 아우, 씨. 아우. 참, 차를, 주차를 어떻게 하는 거예요? 야, 차례에 맞춰서 딱딱딱 주차하면 어디 덧나나? 어? 꼭 한 번씩 이렇게 후진을 하게 만들어요.
아이, 못해 먹겠어, 씨. 아, 그냥 상황극 하려 했는데 못해 먹겠어, 씨. 아, 이게 점, 이 차를 타면은 신기하게 점점 프레임 드랍이 되는 차예요. 뭔가 점점 이게 스크립트가 막 쌓여서 막 부하를 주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. 아, 뭐 일단은 <laughs> 어, 그냥 궁시렁궁시렁 거리면서 출근하는 상황극이었고요. 어, 대충 주차는 잘하긴 잘했으니까 저는 이만 물러나 보도록 할게요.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이거 버튼을 더 이상 누를 수가 없어. 이게 렉이 걸려가지고 씨. 자, 그럼 승객 여러분 안녕히 가세요.